여기는 광명역. 지금 시간 6시 17분. 저희는 오늘 합숙을 하러 갑니다. 거의 몇 개월 만에 합숙이지? 한 4, 5개월 만에 합숙인 것 같은데 오랜만에 저도 함께하는 백화점 합숙에 떠납니다. 그래서 백화점이 충청도에 있어요. 충청도 청주에 있는 현대백화점으로 갈 예정이라 지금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열일하시네.
안녕하세요. 피글로그 여러분. 유튜버 유튜브입니다.
좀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카메라가 커져도 당황하지 않죠.
그러니까 따뜻하게 입었어.
롱패딩 입었어. 진짜 오랜만에 꺼내 입고.
좋네. 나머지는 사실 걱정 안 되거든요. 추위.
근데 나 요즘 근데 별로 추위 안 타.
우리 둘만. 진짜? 독감 걸리고 나서 진화했어?
아니, 뭔가 예전만큼 안 타는 것 같긴 해. 하지만 독감은 걸렸습니다.
이게 두 가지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진행할 거고. 그래서
갈 곳이 뭐. 사막 합숙하겠습니다.
아마존 아니 빙벽에서 빙벽 가운데서 디토랑 나랑
그거 뭐 약간 그런데 그 뭐지?
아, 저.
사실 합숙이 아님.
합숙하면은 그 생체리.
여기 되게
아, 이거 합숙 거야? 그럼 늦어.
우와, 와, 그 찜질방 때처럼 막 밖에서 들어가도 멋있겠다.
그러니까 밖에서 들어가자.
아, 그래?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 백화점 빌린 거다.
그니까 엄청 커.
괜찮네.
눈이 와요, 눈이.
눈이 안 와요 원래. 아, 그래.
오늘 기운이 좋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엄청 추울 때 하거나 엄청 더울 때 하거나.
맞아. 맞아. 진짜.
밖에서 찍으면 진짜 잘 나오겠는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이 쇼핑 인생 33년 만에 이런 또 호재가 있네요. <laughs> 이렇게 빈 백화점에서 촬영을 하는 날이 다 오고 말입니다.
0살 때부터 쇼핑을 했나요?
엄마가 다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뱃속에서부터.
롯데백화점 평촌점.
현대 백화점.
졸려 죽겠어요.
여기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
<laughs> 아직 시작 전에.
아, 잘못 말한 거구나.
졸려 죽겠어요.
아니야, 롯데백화점에 어렸을 때 갔다고 얘기하는데 적절하진 않은 것 같네.
아, 진짜? 어차피 피글로 아니야?
<laughs> 뭐야? <laughs> 이 사람은 숨바꼭질만 하러 왔어.
숨바꼭질 6시간 시켜주세요. 얼음땡하고 경찰과 도둑하고 숨바꼭질하고 한발뛰기하고.
이게 왜 웃소 시청자의 마음 아닐까? <laughs> 이거 <clears throat> 이 고급 와인 냉장고 앞에서 자고 있어.
와.
<laughs> 와, 여러분 이거 뭐야?
좀 황송한데?
본격적으로 잘 준비.
무슨 침대야? 침대에서 엄청 놀았는데.
와, 지금 시각 몇 시죠? 6시 40분. 합숙이 끝났습니다. 엄청 엄청 후련해요. 별로 피곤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아직은.
K2 4층.
자, 이제 사용한 옷 갖다 놓는 중. 여러분, 백화점에서 잠 안 자봤죠? 진짜 꿀잠 잘 수 있어요. 집에 가야지, 이제. 여기 청주야. 언제 집에 가? 스즈란테이. 여기 그냥 왔는데 메뉴 엄청 많아. 와. 고쟁이 뭐야?
그거 계속 얘기하다가 나왔는데 사람들이 허영만이 거기에 나왔다 그래.
맞아. 와.
빨간 건 어디다 뿌리래?
샐러드야, 언니. 어? 아, 이거 돈가스 소스.
그 위에 뿌리는 건가?
그런가 봐. 와. 너무 맛있어 보여요. 네 조각. <laughs>
초코는 두 조각 해도 돼. 나도 초코 안 먹어. 두 조각 할게 이거.
응, 가도 돼. 여기가 길이 이거 맞아? 날씨 너무 좋다. 아, 그림이다, 그림. 오늘은 호텔 뷔페에 갑니다. 웃소 친구들과 세련되게 놀아보려고 <laughs> 호텔 뷔페에 갑니다. 그래서 좀 차려입어봤어요. 이 겨울 이런 건 이제 계속 그 겨울 옷장에만 썩어 있다가 좀 너도 좀 세상을 봐라 하면서 입었습니다. 이 부츠가 너무 과한가?
응, 로퍼가 낫겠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웃소랑 같이 콘래드 호텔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와.
출세를 했다 이거죠. 이거 진짜 내가 며칠 전에 피글로그 옛날 영상을 봤거든요. 근데 피글로그 옛날 영상에서 어디 무슨 참치집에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막 밑반찬이 많이 나온다면서 막 진짜 감격에 감격을 하는 웃소를 내가 봤단 말이지.
이게 다 반찬 와,
이게 기본 반찬이에요? 이게 기본 반찬이라고요?
잘못 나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도 참치 시키신 줄 아는 거 아니야? 제 고등어는 8,000원이고요. 이거는 12,000원이고요. 저거는 7,000원이에요.
7,000원.
근데 이 반찬을 다 줍니다.
와.
대박이야. 그게 진짜 비록 불과 엊그제 같아. 오늘 말이 잘 안 나오네. 아무튼. 근데 이렇게 출세를 다 해가지고 호텔 뷔페에서 무려 무려 룸에서 먹는 잔망 루피 뷔페라고 해가지고 루피가 어디 있을지. 제가 또 루피 좀 좋아하거든요.
그러게.
어제 웃소 채널에 쉰다는 공지, 방학 공지 영상이 올라갔는데 내심 저는 좀 걱정을 했어요. 좀,
그러니까 너 걱정하는 것 같더라. 아이고 내가 <laughs> 말을 끼어들어.
<laughs> 아니요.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는. 근데 어찌됐든 많은 또 시청자분들이 이해를 넘어서 또 응원의 메시지까지 많이 남겨주셨더라고. 그래서 오늘 웃소랑 만나서 방학 동안의 이야기도 좀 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음주를 무제한 패키지는 와인 3종, 생맥주 1종, 소프트드링크 3종,
고맙습니다. 안녕. 와. 내 자리야? <laughs> 이야, view 좋다.
주스류 2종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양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저희 제스트 뷔페는 3월에 culinary 팀이 야심차게 준비한 메뉴 업데이트 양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웃소가 방학하기 전 마지막 출근하는 날입니다. 채널 업로드 기준으로는 2달을 쉬는데 저희는 한 5주 정도 쉴 것 같아요.
방학이다, 방학.
네, 방학 동안에도 볼 수도 있고요. 일단 오늘 업무 공유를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잘 얘기하고 넘어가 봅시다.
네.
외워줄게요.
CK. 아, 뭐 말하기. 아름다운 절반 정도 했고 세훈아님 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하나하나 다 찾아줘야 돼?
아니요? 만약 폴더가 다 따로예요?
자동 데스크탑 어디?
이거 열고 사용자 피글 멘트.
응. <laughs> 이게 클릭이야. 아니, 나 문서에 있다.
이것도 두 개까지 필요 없나?
이거 뭐야?
피글로 따로.
너랑 괜찮아. 아, 이거 카메라 잡고 있는 거?
우와, 그러게 이런 게 나오네.
응. 오지칩으로 좀 해먹고 아니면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택 2네? 아, 이것도 뭘 택해? 좀 많구나 진짜. 하나 더 써야 돼 사실.
처음에
그 스킬 있잖아요, 해리.
샐러드를
막 샐러드에 그 스킨 올려가지고.
아, 연금술, 연금술. 그래서 샐러드를 두 개 이렇게 해놓고 할 수 있으니까 스프를 샐러드.
이거 샐러드 아니에요.
뭐 이렇게.
아, 이것도 맛있겠다.
치폴레 샐러드.
투움바에 가려서 아무도 안 시키는 메뉴. <laughs> 추천. 닭껍질 같은 걸 같이 먹는. 어? 식감이 좋다.
좀
근데 이게 엽서인데
네.
오,
소정 아, 나오긴 했는데 나쁘지 않은
초정 여기
말 한 번 잡아버려.
것 같은데.
그러게 괜찮은 것 같아서.
네.
This is president for you.
President.
Yeah.
오케이.
Open.
오케이.
Open.
짠짜라짠. 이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북 리더기. 오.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구매한 이북 리더기가 도착을 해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고탱이 이북 리더기를 한 2년 전쯤 샀는데 그때 저도 살까 고민을 했지만 저는 좀 그냥 실물 책으로 읽는 것이 아무래도 좋다고 생각해서 안 샀거든요. 근데 그거는 지금도 거의 그 생각과 유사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근데 아무래도 제약이 있잖아요. 그 책을 계속 들고 다녀야 된다는 제약이 있어서 한번 try 해보고 싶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사이즈 너무 딱인데? 나는 핸드폰보다, 그러니까 핸드폰만 하다고 해서 핸드폰만 하면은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근데 핸드폰보다는 조금 커요. 그래서 오히려 좋은데? 게다가 화이트여가지고 되게 깔끔하게 예쁘네요. 핸드폰보단 가볍지만 엄청 가벼운 건 아니고 조금 묵직한 정도? 나 이거 잘 쓸 것 같은데? 짜잔. 약간 그 인간이 입는 그 교복이랑 비슷비슷하네.
인간미?
인간 그 한유반.
아, 맞아.
너가 오늘 약간 메인이잖아.
아, 근데 교복이 맞지 않아가지고.
교복이 안 맞아?
응.
어떻게?
그래서 일단 기다리고 있어.
아, 진짜?
어떻게 안 맞는데?
바지가 아예 자크가 안 잠겨가지고.
바지 그 늘어나는 거 그거 없었어?
아, 최대한 늘려봤는데.
<laughs>
아, 만나지 않아요.
여러 가지 해봤어.
아, 최대한 이렇게 해야지. <laughs> 최대가
계속 물어보지 마.
뭐야, 그 웃소 영상보다 좀
강화에서 자란 아이는 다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 함께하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학교가 작은 게 아니라 아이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작은 학교? 작은 차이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영아 교육!
금방 했네?
학교마다 특색이 다르다! 그럼 다 배워야죠!
강화에서 자란 아이는 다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 함께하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어우, 너무 좋습니다. 다음 걸 넘어갈게요.
학교가 작은 게 아니라 아이 하나하나가 소중한 것입니다. 작은 학교, 큰 배움.
너무 좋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와, 아, 의리가 넘치는데? <laughs> 너무, 너무 든든한데?
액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귀여워.
어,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근데 이거 사람
이 밀어.
돈가스.
가위바위보에서 진 두 명이 커피 받으러 갔다 오자.
오케이.
그래.
한 명만 가도 되지 않아?
성희가 그럼 시켰으니까 일단 성희랑 <laughs> 조언이라고.
한 명만 가도 된다고?
거의 어때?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자고?
가위바위보 해.
어.
안 내면 갔다 오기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와.
3대 1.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개웃기다.
아, 아직 안 왔어, 소정아. 어.
아니야, 지금 나가 있어야 돼.
가서 기다려.
<laughs> 미치겠다. 왜 이렇게 잘해?
I'll have you begging for mercy, begging for mercy, oh.
아, 이거 우리 스타일이네. 촬영 끝. 이제 진짜 방학 시작. 이제 방학이야. 안녕. <laughs> 아. 집에 가려다가 춤추는 릴스 지금.
저기 돼? 괜찮아? 아, 근데 한 이쪽 더.
아, 안 된다. 아, 이거.
막상 하려니까 겁나 어렵네.
고생이 따라가려고 하니까 안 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근데?
어. 안 돼, 다 안 나오는구나.
우와 진짜.
아니, 저 위에 저기서 아까 저 운동장 내려가 그냥 그 느낌인 거야. 그 vibe가 좋은 거니까. 다 같이.
GTTV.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What is this? 이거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안녕하세요 여러분, 빠글로그 피글로그 오늘부로 접겠습니다. 안녕!
와, 말도 안 돼, 여러분.
깜빡했어. 갈 뻔해. 아니 피글로그 시청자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두고 그냥 가면 어떡합니까?
그냥 여기에 계속 찍히고. <laughs> 그니까 어떡해.
저기서 표류하고 있었어. 10분 동안, 16분 동안. 도대체 뭐 하나 싶었겠다.
16분 찍음.